순두부 계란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아침 대용으로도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계란을 다 터트려야 돼요. 계란을 다 터트린 다음에 참기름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이러면 계란 비린맛도 잡고 또 해놨을 때 꼬시고 맛있거든요. 잘 풀어주세요. 그냥 대충 풀면 돼요. 너무 곱게 안 풀어도 상관없어요. 그런 다음에 간은 소금 대신 어간장을 넣을 거예요. 2스푼 정도. 없으면 소금으로 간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잘 저어주세요. 넣으세요. 그리고 꾹꾹 이렇게 해놓고 물을 조금만 부어주세요. 그 계란찜이 약간 후루루루 한 게 좋으면 물을 좀 더 부으면 되고, 좀 빡빡한 게 좋으면 좀 덜 부으면 돼요. 그래갖고 불에 올려주세요. 불세기는 강불로 하시고요. 순두부가 끓어오를 때까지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이렇게 보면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기 시작하죠? 중약불로 불을 살짝 줄여주세요. 풀어놓은 계란물을 넣어요. 슬슬 이렇게 불을 살짝 키워서 익히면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지금 바로 계란물이 들어가서 불을 조금 세게 하세요. 약간 세게. 약불로 해서도 되는데 그럼 한참 걸리죠. 익혀주는 거예요. 계란을. 우리 폭탄 계란찜 하듯이. 자, 이렇게 바닥을 쓱 긁으면 계란이 이렇게 응고되기 시작하죠. 이럴 때 이제 불을 좀 줄이세요. 약불에 놓고 살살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많이 익고 있어요, 밑에서. 이렇게 해서 먹으면 아침에 세 식구가 정말 잘 먹어요. 국도 필요 없더라고요. 불을 좀 더 줄여주세요. 불을 아주 약하게. 이렇게 보면은 계란에 맑은 물은 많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뚜껑을 덮어요. 그리고 불을 아주 조그맣게 해서 푹 익혀주면 돼요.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소리 들린다. 김이 막 올라오고 있죠? 요렇게 방울이 이제 눈물이 떨어진다 그래요. 그래서 쭈루룩 냄비로 떨어지면 요걸 눈물 떨어진다 그러거든요. 눈물이 올라와요. 이게 올라와야 돼요. 뚜껑을 열어볼게요. 짜잔. 보글보글보글. 이렇게 파를
엄청 부드럽잖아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순두부 계란찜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아침에 국 대신 스프같이 이렇게 잡수시면 정말 좋아요. 뜨뜻하게 아침에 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배추를 손질해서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두부를 게롬게롬하게 썰어야 돼요. 이렇게 한 1cm 두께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썰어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 팬을 기름을 붓지 말고 일단 좀 예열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넣어요. 두부에서 수분이 좀 마르게끔, 수분이 좀 말랐어요. 그때 기름을 부으세요. 이렇게 노릇노릇할 때까지 구워서 불을 끄고 두부를 식혀주세요. 배추는 찜기에다가 쪄줄 거예요. 이렇게 설렁설렁 이렇게. 표고버섯은 꼭지를 제거한 다음에 같이 쪄줄 거예요. 대충 올리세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찜기를 올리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살짝 쪄줄 거예요. 쌈에 들어갈 부추인데요. 두부 길이만큼 잘라주세요. 파프리카나 당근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게롬게롬하게. 3분이 지났는데요. 뚜껑을 열어서 표고는 먼저 꺼낼게요. 그리고 배추는 아래 위를 한번 좀 많으니까요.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래갖고 불을 끄고 잠시만 기다리세요. 불을 끄고 1분 후에 꺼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김을 확 날려줘야 돼요. 표고를 얇게 썰어주세요. 재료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두부를 놓으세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좀 넉넉히 넣어도 돼요. 꼭 뭐 한두 개 아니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 요새 부추가 정말 맛있으니까 부추는 좀 듬뿍 넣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돌돌돌돌 말아요. 그리고 이파리로 이렇게 싸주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냉장고 들어갔다 나오면 더 맛있어.
음,
차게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뭐에 찍어 먹어요?
피시소스나 어간장이나 진간장이나 취향껏. 여기엔 지금 간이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
엄마는 몇 개 정도 드시면 배가 든든하세요?
5개.
5개? 오, 엄청 든든하겠는데?
좋아. 야채를 이렇게 많이 먹으니까. 그리고 요새 또 생각보다 이 알배추가 싸더라고. 프라이팬에 살짝만 구울 거예요. 식용유 조금만 넣고요. 이렇게 이음매가 밑으로 가게 딱딱 놓으세요. 강불로 약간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구워주면 돼요. 이렇게. 알배추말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배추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갖고 해놓고 나면 굉장히 꼬셔요. 지금 배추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씻어갖고 올게요. 우리가 배추나물이 맛있는데 해놓고 나면 약간 미끈미끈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딱 잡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채를 썰어주세요. 줄기 부분을 밑에 깔고요. 찜기에 물이 팔팔 끓을 때 줄기 부분을 먼저 올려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한 소끔 싹 김이 올라오면 여기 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뚜껑을 열고 이파리를 넣어요. 뚜껑에 김이 싹 차고 물방울이 딱 떨어지기 시작하면 익는 냄새가 싹 올라와요. 요때까지만 찌세요. 너무 많이 찌지 마세요. 요 정도. 이렇게 채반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살짝 식혀주세요. 마늘은 채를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그럼 훨씬 나물을 해놨을 때 마늘이 식감이 있어서 더 맛있어요. 다진 파. 당근은 고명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조금만. 정말 이렇게 조금만.
꼭 짜주세요. 이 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물 많이 나오죠? 너무 식히지 말고 약간 따뜻할 때 짜면 잘 나와요.
그냥 하시면 돼요?
참기름, 대파, 마늘, 당근 약간, 간은 소금으로 할 거예요. 통깨. 그래갖고 잘 이제 조물조물 묻혀주면 돼요. 이러기 때문에 찌는 때 되게 신경 써야 돼요. 잘못하면 너무 쪄버리면 물컹해져서 어때요? 곤죽이 되잖아요. 그때만 신경 쓰면 아주 맛있는 알배추 나물을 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내가 먹어봤는데 어우 정말 맛있더라고. 식감도 좋고. 알배추 나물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맛있게들 만들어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